대단히 반갑습니다. 글 읽는 자한TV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1120번째 시간으로 감당하지 못할 시련은 없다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감당하지 못할 시련은 없다. 이영호. 나는 너희가 어떤 삶을 살도록 축원해야 할지 모르겠다. 별 어려움 없이 순탄한 삶을 살기를 바라야 할지, 시련이 있는 삶을 살도록 빌어야 할지. 내가 이런 이상한 고민에 빠지는 것은 나 자신의 경험 때문이야. 너희도 알다시피 나의 삶은 그리 순탄한 편이 되지 못했어. 순탄하지 못한 정도가 아니라 시련과 역경을 살다시피 한 삶이었지. 시련은 나의 평생 동반자였어. 지금도 그 시련은 나와 함께하고 있단다. 첫 번째 암을 이기고 나서 겨우 숨을 돌리는데 두 번째 암이 찾아왔으니까. 나는 이런 시련의 삶을 살면서도 나 스스로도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원망하는 마음이 없단다. 내가 만약 더 순탄한 삶을 살았으면 좋았겠다는 마음이 별로 없어. 나는 시련이 나를 성장시켰다는 생각을 하거든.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이 되었다는 얘기는 아니야. 다만 내가 이만큼이라도 사람이 된 것이 시련 덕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다는 말이지. 그런데 사실 내가 너희의 삶에 대해서 어떻게 축원하든 그건 별 상관이 없을 거야. 시련이 없기를 축원한다고 시련이 없게 되는 것도 아닐 테니 말이다. 시련이 없는 삶은 없다. 어떻게 보면 시련이 곧 삶의 본질인지 모른다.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평탄한 것은 잠시 숨을 돌릴 순간일 뿐인지 모른다. 시련은 계획에 따라 찾아오는 것이 아니고 예고 없이 들이닥치는 것이기 때문에 피할래야 피하기 어렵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는 시련을 어떻게 모면하느냐가 과제이기보다는 시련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과제인 거야. 갑자기 시련을 당하면 그게 커 보이고 탈출구가 없어 보이고 극복한다는 것이 비관적인 것 같이 생각되기 쉽다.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이 없고 인생이 끝난 것 같은 절망감에 빠지기 쉽다. 자포자기하기도 쉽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이럴 때 절망은 금물이라는 것이다. 아니, 절망할 필요가 없다고 해야 더 정확할지 모른다. 필요가 없을 뿐 아니라 어리석은 일이라 해야 옳을 거야. 시련은 나만 당하는 것이 아니야. 세상 사람이 다 당하는 거야. 또 내가 당하는 시련이 가장 어려운 것도 아니야. 더 어려운 시련을 당하고 그것을 극복한 사람도 많으니까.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난다는 말이 있듯이 시련을 당할 때 지나치게 겁먹지 말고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노력하면 헤어날 길이 있는 법이다. 상상도 못한 해결책이 나타날 수 있고 기대하지 않던 도움이 나타날 수 있는 거야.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모든 문제는 해결책이 있고 모든 시련은 극복의 길이 있다는 사실이야. 그 해결책을 찾기 전에 포기해버리고 그 극복의 길에 이르기 전에 좌절해버려서 문제이지. 감당하지 못할 시련은 없다고 하잖아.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시련을 감당하는 힘이 더 커. 고통을 감내하는 능력이 더 있어. 견딜 수 있다고 생각하면 견디는 거야. 극복할 수 있다고 믿으면 극복하는 거야. 평탄한 길을 걸었을 때 얻는 희열은 그다지 크지 않아. 그러나 장애나 위험이 깔린 길을 끝까지 헤쳐나갔을 때 얻는 희열은 대단한 거야. 그것은 단순한 희열로 끝나는 것도 아니야. 앞으로 닥칠 역경을 헤쳐나갈 힘도 얻게 되니까. 험한 길을 한번 걷고 나면 그 다음은 그보다 더 험한 길을 만나도 겁을 먹지 않게 되지. 이번에도 헤쳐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고 지난번 경험에서 얻은 능력의 축적이 있거든. 영국의 스티븐 호킹 박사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봐라. 30여 년 전 그가 대학원에 다니던 1962년부터 루게릭병, 근육이완증에 걸려 전신마비가 되고 1985년에는 기관 절개 수술을 받아 말하는 능력마저 완전히 상실하고도 끝내 세계 최고의 이론 물리학자가 되었고 지금도 그 위치를 지키고 있잖아. 그런 장애를 안고 어떻게 학문을 할 수 있느냐는 질문에 호킹 박사는 별 불편을 느끼지 않는다고 대답했다. 이론 물리학을 하다 보니 머리만 쓰면 되는데 아직 머리는 멀쩡하니 괜찮다는 거야. 아니, 어떻게 불편하지 않겠어? 극히 불편한 현실을 불편하지 않다고 볼 수 있는 그의 자세가 놀라운 거야. 그 비결은 초인적인 능력보다도 남다른 믿음이라고 생각해. 그런 장애에도 불구하고 보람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믿음 말이다. 너희들도 어떤 시련을 당하든지 끝내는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과 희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헤쳐나가기를 바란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